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착한 기업, 사회적 기업에 가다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수미입니다. 여러분 커피 자주 드시죠? 커피에 대한 관심이 부쩍 높아진 요즘은 집에서 직접 커피를 내려 마시는 사람들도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즐겨 마시는 이 커피에도 숨은 사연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지금 만나러 가보실까요? 서울 영등포구 도림로에 위치한 카페티모르. 오늘 소개하는 이 카페티모르에서 파는 커피에 다양한 이야기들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입구에 들어설 때부터 향긋한 커피향이 저를 반겨주었는데요. 카페티모르는 어떤 곳인가요?
저희 카페티모르는 두 가지 큰 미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공정무역 커피를 한국에 보급해서 공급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국내에서 좀 소외계층에 계신 분들을 바리스타라고 하는 직업을 통해서 일자리를 만들어드리는 두 가지 미션을 가지고 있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사회적 기업 카페티모르는 탈학교 청소년을 지원하기 위해 와이엠씨에이에서 만든 바리스타 학교와 저개발 국가인 동티모르 지원이 만나 만들어지게 되었는데요. 우선 동티모르 주민들의 생활 자립을 돕기 위해 공정무역을 통해 커피를 구입합니다. 그리고 취약계층의 사람들을 바리스타로 교육하여 커피의 가공과 판매를 맡기는 방식인데요. 이 시스템을 정착시키는 데에는 사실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동티모르가 어딨냐부터 시작해서 관심을 많이 보이시니까 이제 저희가 사업 잘 되겠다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이천칠 년부터 직접 매장까지 만드는 사업을, 근데 그게 사실은 제가 준비 없이 그냥 매장을 만들면 이제 우리 착한 소비자들께서는 사줄 거다 이런 막연한 기대로 이제 시장을 좀 음, 얕보고 덤볐던 거죠. 그 얕봤다기보다는 그 지속 가능성이라고 하죠. 그런 거 그냥 검토 없이 그냥 매장만 열면 무조건 만들어 놓고 이제 운영에 상당히 힘이 들어서 이, 삼 년 정도 못 버티고 그 문을 닫게 되는 이제 그런 이제 뭐 저희 나름대로는 혹독한 시장의 평가를 이제 받아본 거죠.
지금은 카페티모르 바리스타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다른 바리스타 아카데미에 비해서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취약계층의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할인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체계적으로 참 잘 가르쳐 주시고요. 하는 게 참 재미있어요.
나이 많은 사람들도 이제 취업하는 거 그런 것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또 우리가 노후에 생활하는 데에 굉장히 도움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창업도 하지만 일단 취업 같은 것도 우리가 노후의 생활에 즐겁게 일하면서 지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현재 카페티모르는 동티모르에서 수입해온 콩을 직접 가공하여 판매하는 로스팅 공장을 함께 운영 중입니다. 이곳에서 일하는 김흥식 실장님은 한때 알코올 중독으로 고생하셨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훌륭하게 자립하여 카페티모르의 커피 맛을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피스커피가 어떻게 판매되고 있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래서 전현우 학생과 제가 직접 카페티모르에서 운영하는 매장 중 한 곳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저 공정무역 카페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어, 이곳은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네. 네.
네.
여기는 뭐 아시다시피 아, 카페 티모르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공정무역 피스커피라는 커피 전문점인데요.
음. 네. 음. 네.
일단 여기서 하고 있는 일은 공정무역 커피를 기본으로 쓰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이제 사회적으로 소외계층 친구들, 그 다음에 소외된 분들, 그런 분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해주는 그런 중요한 곳입니다.
네. 음. 음. 아, 네.
예.
장애인분, 지체, 정신지체 있는 분을 봤는데 뭐 그분은 여기서 어떻게 일하게 되신 거예요?
네. 그분은 이제 장애인 복지재단에서 바리스타 교육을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어, 정신지체 상급이신데 이제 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되게 건강하세요. 근데 말을 잘 못하세요. 그러니까 근데도 자기가 커피가 너무 좋기 때문에 바리스타 교육을 따고 그다음에 자격증을 따고 그다음에 이제 세계 바리스타 대회 챔피언십에 나가서 우리나라에서 물론 개최한 거지만 은상 수상을 하고, 그리고 열정이 대단한 친구예요. 저는 여기서 일하면서 힘든 부분은 그건 것 같아요. 이제 손님들이 공정무역에 대해서 몰라주시고 그게 다 똑같지 뭐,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거나 뭐 커피 한 잔 그래서 뭐 어떡할 건데? 라고 이제 비판적인 시선으로 보실 때가 제일 힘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 직원들이 좀 소외계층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라이베리아 난민도 있어요.
네.
아까 전에 말했듯이 여성이처럼 이제 지체 장애가 있어서 말을 잘 못했을 때 이렇게 약간 색안경을 끼고 본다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관리자 입장에서는 조금 힘들어요.
음. 네. 아.
사회적 기업은 이제 뭐라 그럴까요? 사회에서 어 약간 비주류에 계신 분들이 어 그래도 사회의 그 성원으로서 나름의 보람을 갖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좋은 어 제도이기도 하고 좋은 어 활동 공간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사회적 기업이 그런 측면에서 좀 사회적으로 많이 동네마다 이렇게 생기면 어, 어, 근본적으로 사회 통합이나 이런 쪽에 상당히 좋은 어, 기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소외계층의 그 노동력 창출 이런 것들, 그, 그리고 그들이 이렇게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세상이 올 수 있도록 좀 작은 힘이나마 제가 노력해 보고 싶다라는 거, 그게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오늘은 커피와 함께 하루 종일 돌아다녔더니 지금 저한테서 커피 향이 절로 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커피 많이들 좋아하시죠? 이제는 그냥 커피만 즐기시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이야기가 있는 동티모르의 피스커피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한 잔의 향긋한 커피와 가슴 따뜻한 이야기가 있는 곳, 카페티모르가 만드는 공정무역 커피, 피스커피가 앞으로도 계속 성장해 나가길 기대해봅니다.